행사 시작에 앞서 어, 이종선 고엽제전우회 옥천군 회장님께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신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천군 지회장 이종선입니다. 우리 회원님들, 제가 내빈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답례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옥천 건설을 위해 불철주야 수고하시는 김재종 군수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군수님께서는 우리 보훈단체 국가유공자 전국에서 제일 가는 옥천군 보훈단체가 되도록 우리 다 같이 협력합시다. 군수님 약속하십시오. 충북에서 일 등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일 등 할 수 있는 옥천군 보훈단체가 되도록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군수님, 우리 회원들 이병님 자리에서 약속했습니다. 다음은 우리 월남 참전 고엽제 삼천육백 명의 대표이신 임광식 충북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고엽제 전우회와 오 개년 이 년차, 이게 십 년이죠. 자매결연을 맞아 항상 우리에게 명예선양과 복지정책에 애써주시는 대명사 혜정 스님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옥천군 삶의 연인 없는 옥천군 의회 임만재 의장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의회 부의장 유재목 의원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의회 이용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의회 김일식 의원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의회 곽동호 의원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의회 이의순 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충청북도 도의원 황주철 의원님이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옥천군 보훈단체 상위군경회 김명권 회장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재향군인회 홍성건 회장님 오셨습니다. 옥천군 월남참전회 정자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옥천군 유족회 이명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옥천군 미망인회 김동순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옥천군 문화원장 전 문화원장 김승용 전 위원장님이 참석하셨습니다. 자, 특히 귀하신 분 청주시 신천지 지부 부위원장 조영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고엽제 전후에 몸과 정신이 항상 함께하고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전국을 누볐던 지회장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경주시 지회장 최찬호 회장님 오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충주시 지회장 안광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천지회장 이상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음성군 지회장 이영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증평지회 최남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먼 북구 단양에서 오신 유호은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동군 이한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디 갔어요? 그리고 우리 중앙의 이사님 박안희연 이사님 오셨습니다. 그 중앙대의원 이대직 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대의원 이두원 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대의원 천수 대의원님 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항상 찾아오시는 분 옥천수 대의원님 깜빡했습니다. 그리고 제천 먼지소신 강대식 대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진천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재식 지회장님, 예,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간은 관계상 여러분이 있지만은 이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마칩니다.